현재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장인 민주당 서영교 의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회 인턴 딸 특채. 서영교 의원은 이천십삼 년 시월 당시 대학생이었던 자신의 딸을 국회 인턴직으로 임명하여 오 개월 동안 경력을 쌓게 했다는 사실이 드러나 논란이 되었습니다. 더욱 개탄스러운 것은 이천십오 년에 이미 친동생을 비서관 자리에 앉혀서 구설수에 올랐음에도 비슷한 사건이 일 년 만에 또 한 번 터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논란에 대해 같은 당 원내부수석 박완주 의원은 핸드폰으로 서 의원에게 그냥 무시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보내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인건비 예산 후원금 전용 논란. 자신의 딸을 의원실 인턴 비서로 채용하면서 오 개월 치급여 전액을 자신의 정치 후원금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아울러 자신의 사 급 보좌관의 월급 중 일부를 매달 자신의 후원금으로 걷어갔다는 사실까지 밝혀져 논란이 되었습니다. 친오빠 공기업 취업 논란. 서영교는 이천십이 년 십구 대 국회의원에 처음 당선되자마자 큰오빠를 서울도시철도공사 자회사에 육 급 신입사원으로 취직시켰다는 의혹이 있었습니다. 그의 큰오빠는 당시 오십네 살로 주로 이십, 삼십 대가 응시하는 자리에 채용이 되었으며 회사의 대표는 새천년민주당 창당준비위원으로 서 의원과 함께 활동했던 사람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뿐 아니라 체육계열 학과 교수인 서 의원의 다른 오빠는 후원회 회계책임자 인건비라는 명목으로 총 삼천여만 원을 받기도 했습니다. 재판 청탁 논란. 자신의 지인의 아들의 성추행 사건에 대해 재판 청탁을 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른바 바바리맨 사건에서 서 의원은 청탁을 통해 피의자가 징역형 대신 벌금형을 받도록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사건에 대한 검찰의 수사 결과 서 의원은 재판을 담당한 판사에게 청탁을 전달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서 의원은 아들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어 도와줬을 뿐 이익을 취하지 않았다 고 주장했으나 이에 대해 여론은 부정적입니다. 서영교 의원은 결국 원내수석부대표직을 자진 사퇴했지만 그 이후에도 비판이 계속되었습니다. 군팬티 예산 삭감 거짓말. 이천이십이 년 구월 윤석열 정부의 예산을 비판하며 군장병을 위한 피복 예산이 삭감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서 최고위원은 전투화와 겨울 내에 예산이 대폭 삭감되었다고 발표했으나 해당 주장은 사실과 달랐습니다. 발언에 대한 비판이 계속되자 착오였다며 군인들의 속옷 예산이 감액된 것은 단가가 낮아져서 그렇다 라고 해명하며 발언을 수정했습니다. 이태원 사고 화이팅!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서영교 의원은 이태원에서 열린 분향소에서 화이팅이라는 구호를 외쳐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유족들이 슬픔에 잠긴 추모식장에서 부적절한 발언을 한 서 의원에 대해 지역 주민들은 즉시 항의하며 분향소에서 화이팅을 외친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서 의원은 이상한 사람이구나 라고 답하며 항의하는 시민을 무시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서 의원은 목소리 크게 비난하는 여성이 있었다며 해명을 시도했지만 여전히 논란은 계속되었습니다.